자, 122번 완전 쉽게 정리해보자. 가를 먼저 정리해보자. 다 밑이 3이고 가에는 로그의 합이니까 로그 3에 2a, 3b, 6c 곱하면 6의 제곱 a, b, c가 되고 얘가 7이 되겠네. 그러면 6의 제곱 36 a, b, c가 3의 7제곱이 되겠다. 양변을 9로 나눠보면 9, 9로 나눠보면 4, a, b, c가 3의 5제곱이 돼. 이제 2번 한번 봐보자. 2번은 밑이 A, B, C, 밑이 다르네. 근데 다 3, 3, 3 같다. 근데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걸 봐봐. 로그 A의 4BC 봐봐. 4BC. 우리 4BC 쉽게 정리가 되지. 4BC는 A분의 3분의 5제곱. 그 다음 두 번째 4CA. 4CA는 B분의 3분의 5제곱. 3의 5제곱. 그 다음에 4AB는 C분의 3의 5제곱. 이렇지? 그러니까 얘를 한번 정리를 해보게. 구하려고 하는 식에 로그 A의 4BC는 A분의 3의 5제곱 플러스 로그 B의 B분의 3의 5제곱 더하기 로그 C의 C분의 3의 5제곱. 이 값을 구하라고 했잖아. 그러면 어떻게 돼버리니? 얘를 정리하면 로그 A의 3의 5제곱이니까 5 앞으로 나가서 로그 A의 3 한 다음에 마이너스 로그 A의 A니까 마이너스 1. 얘도 플러스 5 곱하기 로그 B의 3 마이너스 1 플러스 5 곱하기 로그 C의 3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 자, 여기, 여기, 여기를 5로 묶고 나에서 주어진 식이 그대로 나오잖아. 5로 묶으면 5 곱하기 로그 A의 3 플러스 로그 B의 3 플러스 로그 B의 C의 3 마이너스 3이 되겠지. 얘가 뭐니? 5분의 7. 5 곱하면 7이겠지. 7에서 3 빼면 4. 4번에 있네.